내가 축구선수 이상형 월드컵을 해서 일 등이 나오면 일 등 나오는 팀을 한번 중점적으로 볼게요.
보호수 구이님 추천 고마움.
자, 여기서 어떤 걸 들어가야 되나요? 축구 실력 월드컵. 이건 실력인데 난 이상형을 뽑으면 되나? 갈게요. 어, 뭐야, 안정환님 나오잖아. 그럼 옛날이지. 디발라는 이렇게 코가 이렇게 되는데 내가 어떻게 봐. 아, 이거 검색을 또 해서 봐야 되네. 오! 아, 이게 꿀세레머니야? 그지? 오! 엄청 잘생겼어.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펠레 엄청 멋있다.
펠레 엄청 멋있다.
어, 뭐야? 뭔데? 누구야? 아, 다른 사람이야? <laughs> 아, 누구, 아, 누구야? 이, 사기당했어. 너무 멋있어. 둘 다 너무 멋있다. 약간 남성다운. 중국 리그? 중국 리그라고? 데헤아님 사진이 같은 팀 아니죠? 어, 데헤아님 어딥니까? 맨유야? 맨유? 맨유로 갈까요? 맨유로 갑니다, 이제. 맨유에, 아, 박지성님이 있었던 건 알고. 맨유 진짜 응원하기 좋은 팀임, 좋은 팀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재영이한테 한번 톡해볼게요. 바빠? 손가락 아프다던데? 그래서 카톡을 안 하나? 손가락 카톡 하지 말라 그랬나? 여보세요?
어.
바쁜데 내가 전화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쉬는데?
아니야, 너 방송 중이야?
어,
어, 어, 어, 왜?
맨유 하기로 했어.
어쩌라고요. 맨체스터 더비 때 보세요, 그러면.
어?
맨체스터 더비 때 보자고요. 방송 피파 껐어?
어, 피파는 껐어.
뭐해, 그럼?
어, 지금 그 이상형, 내가 그 현역 축구 선수로 잘생긴 사람 뽑아가지고, 어, 누군지 모르니까 일 등 하는 사람 응원하기로 했거든.
아, 근데 맨유였어?
어, 그, 대, 데헤아 뽑았어, 데헤아.
맨유 누군데? 데헤아?
응.
데헤아가 어떻게 일 등을 하지?
어? 왜? 잘생기셨던데?
잘생긴 게 안, 안, 그래?
마, 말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아, 죄송합니다. 그거는 제가 사과드릴게요.
아,
그러면 그 저희 라이벌 팀 좋아하는 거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마시고요.
네네네. 아, <laughs> 예. 아, 연락을 하면 안 되는 정도인가요? 아, 예.
아, 예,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아, 예, 예.
그 주말에 봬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시고요.
네, 고생하세요.
네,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시고요. 네네.
그렇대요, 여러분. 연락하지 말라네요. 맨유 유니폼 쇼핑. 자, 여러분 볼게요. 아, 이거 근데 오늘 만약에 배송을 하면 주말까지 와? 설날이라서? 이건 어때? 모자, 모자. 그치, 예쁘지, 모자. 아, 이게 분홍이야? 저는 빨강이 잘 봤거든요, 여러분. 그래, 어차피 놀리려면 빨강 아니면 검정이어야 돼. 빨강 유니폼 있으세요? 빠른 여자님도, 아, 그럼 빠른 여자님 우리 언제 한번 같이 봬요. 빠른 여자님 빨간색이랑 저 이거 같이 입고 재영이 한번 보는 걸로. 저희 그날 공식적으로 같은 시간대에 방송을 할 때 다 빨간색 옷을 입고 있는 걸로. 어때요? <laughs> 그리고 그때는 무조건 감스트님도 입고 계시겠죠? 일단 저 아디다스 공식 온라인 스토어 와서 일단 이 볼캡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아, 배송비 붙네. 아, 이월 칠일부터 순차적으로 배송된대. 그러면 다들 맨유 옷 입고 단체로 사진 찍읍시다.